안녕하세요. 소마덤 아줌마 안경숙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닉네임이 소마덤 아줌마인데요. 왜 소마덤 아줌마냐면요. 미국에서 소마덤 젤이 출시되고 나서 제일 처음 사용한 한국인입니다. 그래서 경험도 많고요. 제 효과도 많이 봤고요. 그리고 아는 정보도 조금 더 있겠죠. 그래서 소마덤 아줌마라고 닉네임을 지었는데요. 괜찮겠죠? <laughs> 좀 부족하더라도 소마덤 아줌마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요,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요. 요즘 성장 호르몬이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있어요. 젊어지는 호르몬, 회춘 호르몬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소마덤 젤의 이렇게 혜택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건강이 좋아지셔가지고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성장 호르몬을 우리가 접하는 방법이 처방전 가지고요. 처방전이 있어야 되죠. 닥터 찾아가야 되죠. 그리고 가격도 조금 비싸죠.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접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근데 미국에서 이 소마덤 젤이 나왔는데요. 성장 호르몬이 들어있습니다. 이 젤은요, FDA가 안전하다, over the counter로 판매해도 된다, 이렇게 register를 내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소마덤 젤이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근데 바르는 방법 때문에 전화가 너무 많이 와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한번 정리를 좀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한 지는 오래됐는데요. 막상 유튜브로 하려니까 굉장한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더라고요. 예, 부족하지만 오늘 컨닝 페이퍼 보면서 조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마덤 젤이 지금 이렇게 이슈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아침 저녁 그냥 손쉽게 발라줬는데요. 처음에 바르면요, 잠을 아주 deep sleep을 해요. 그래서 깊은 잠을 잘 수 있고요. 완전히 저는 베이비가 된 것 같아요. 잠 잘 자고 에너지 짱입니다. 피곤함 이런 거 없어지고요. 식곤증도 없어지고요. 졸음운전도 없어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체지방은 없어지는데요. 근육은 머슬을 생기는데 짱입니다. 또 하나, 저는 머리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정수리 머리, hairline, M자 대머리, 머리 많이 나고요. 흰머리가 검어지기도 하고요. 피부는요, 보톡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정말 3주만 지나면 깜짝 놀랄 정도로 피부가 아주 좋아집니다. 그리고 갱년기 증상이 물론 좋겠죠. 갱년기 증상이 호르몬 때문에 생기는 거니까요. 근데 아이들 생리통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갱년기 엄마랑 사춘기 딸이랑 싸움이 줄어든다는 <laughs> 네, 이런 이제 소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괜히 미워지고 짜증나는 게요, 성장 호르몬이 부족해서 그런 거래요. 그래서 부부 사이가 좋아진 그런 가정도 아주 많습니다. 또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한 6개월 정도 사용하시고 나면요, 임상 실험 데이터로는요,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수치도 조절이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효능과 효과를요, 말로 표현을 하려면 3박 4일이 부족해요. 제가 유튜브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오늘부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를 때 먼저 여러분들이 숙지해야 될 사항 하나는 뭐냐면요. 성장 호르몬은 피부를 통해서 흡수됩니다. 피부를 통해서 흡수되는데 피하로 퍼지는 게 아니고요. 이 소마덤 젤은 혈관으로 들어가게끔 시스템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소마덤 젤 요 안에는요, 혈관으로 침투시키는 유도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르시고 난 후에 5분에서 10분 안에 혈관으로 다 90% 이상이 흡수된대요. 근데 저는요, 좀 예민하거든요. 처음에 요 팔꿈치 안쪽에다 발랐어요. 한 5분 지나니까요, 혈관이 뻐근한 거예요. 주사 맞을 때처럼. 그래서 제가 와, 정말 흡수가 빠르구나, 그런 체험을 했죠. 집에 가서 잠을 잤는데 눈 뜨니까 아침인 거예요. 이게 몇 년 만에 처음인지 몰라요. 자다가 화장실을 두세 번씩 갔는데요. 그냥 누웠는데 아침인 거예요. 그게 1년 7개월이 지속되니까 저절로 젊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다 바르냐? 스킨이 얇은데, 스킨이 얇은 곳은 혈관이 굵은 혈관이 있어요. 엉덩이에 바르면 어떻게 될까요? 예, 혈관 찾아 들어가기 힘들죠. 그래서 스킨이 얇은데 발라주는 게 키포인트고요. 한 군데를 계속 바르는 것보다요. 한 군데 계속 바르면은요, 호르몬은 지방층에 저장이 된대요. 그래서 그날 다 흡수되지 않은 게 지방층에 쌓여 있게 되면요, 흡수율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발라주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결정해야 될 게 하나가 어떤 거냐면요. 우리가 호르몬을요, 5일 바르고 이틀을 쉬든가 아니면 3주 바르고 일주일을 쉬든가 요거를 선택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우리들은요, 월, 화, 수, 목, 금 바르고요, 토요일, 일요일을 쉽니다. 그럼 이 쉬는 기간에는요, 쉼으로 인해서 성장 호르몬이 흡수율도 더 높아지고요. 쉬는 시간 동안에 내분비계가요, 기능을 또 촉진시키는 이런 역할도 한대요. 그래서 안 쉬는 것보다 쉬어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왜 이런 크림 방식이나요? 또 튜브 방식이 아니고요. 왜 펌프 방식으로 나왔냐면요. 이 한 펌프가 한 번 바를 수 있는 적당량이기 때문에 양 조절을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펌프 방식으로 나온 겁니다. 이거는요, 구형 방식이에요. 구형이라고 해도요, 이번 달 초까지 나오던 거예요. 근데 이 펌프보다 저희가 펌프가 더 발전돼서요. Airless 펌프가 이제 이번 달부터 모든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airless 펌프를 사용하시면은요, 한 방울도 안 남고 소마덤젤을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바르는지 제가 바르는 방법을 좀 보겠습니다. 저희들이 바르는 부위는요, 목 있죠, 목. 이 귀 밑에서 목으로 내려오는 부위가요, 굉장히 혈관이 굵어요. 그쵸? 그러니까 흡수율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목 옆에 양쪽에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액와라고 그러죠. 겨드랑이 밑에. 그리고 팔꿈치 안쪽 너무 좋아요. 팔목도 스킨이 얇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서해부 아시죠? 서해부, 사타구니라고 하죠. 서해부에도 바르시면 굉장히 흡수가 빠르고요. 그리고 무릎 뒤에 오금도 스킨이 얇은 부위라 혈관이 두껍습니다. 이런 부위를 우리가 로테이션해서 발라주는 건데요. 제가 오늘 먼저 시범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소마덤젤을 바르는데요. 손바닥으로 바르는 게 좋을까요? 손등으로 바르는 게 좋을까요? 네, 손바닥보다 손등에 혈관이 더 많아서요. 우리들이 손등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침에요, 이렇게 한 펌프, 블루베리만큼, 블루베리 한 알만큼 짜고요. 이쪽에도 한 펌프, 블루베리 한 알만큼 짭니다. 그래서 첫날에는요, 목 옆에 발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굵은 혈관으로도 흡수될 거고요. 그 다음에 손등에 있는 굵은 혈관으로도 흡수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비벼줘요. 비벼주면은요, 이거 좀 양이 많아요, 이런 생각이 좀 들 겁니다. 어떤 분은 그러다 보니까 온몸에 다 바르시게 된다는데요. 한 1분 정도만 이렇게 살살살살 마사지 해주시면은요, 90% 이상 다 흡수된다는 거고요. 어떤 분들은요, 어휴, 오래 비비니까요, 때가 나와요, 이러시는데요. 요즘 때 나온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조금 세게 바르시면은요, 요 소마덤젤이 흡수되기 전에 밀려서 그래요. 그러니까 살살 바르셔서요, 요게 거의 다 말랐네, 이런 생각이 드시면은요, 그러면 다 흡수가 된 겁니다. 네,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자, 아침에 이렇게 바르셨어요. 그럼 저녁엔 어떻게 바를까요? 저녁에도 또 똑같이요. 다 블루베리 한 알, 블루베리 하나를 발라요. 그리고 겨드랑이 있죠? 액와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는 겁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림프선이라고 하죠. 그 부위가 혈관이 또 흡수되기 좋은 부위예요. 그래서 그렇게 저녁에 발라주세요. 잘 주무시고요. 다음날 아침에는 어떻게 할까요? 다음날 아침에는요, 요거를 손목에다 짜는 거예요. 손목에다가 여기 한 펌프, 여기 한 펌프를 짜요. 그 다음에 팔목과 손목을 같이 마사지 해주듯이 이렇게 발라주시는 겁니다. 이쪽도 발라서 이렇게 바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1분 정도 바르시면은 얘가 다 흡수되겠죠? 예, 그렇게 바르시고요. 저녁에는 서해부에다가, 서해부는 손등으로 바르시기 좀 불편해요. 그러니까 손바닥으로 그때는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금. 오금은요, 손등도 괜찮고 손바닥도 괜찮아요. 그래서 오금 부위도 이렇게 바르시면, 프로게스테론 크림 있잖아요. 항체 크림. 월요일 아침, 저녁, 화요일 아침, 서해부 저녁, 수요일 아침 오금, 그 다음에 저녁, 그 다음에 목요일 아침, 그 다음에 저녁, 금요일날 서해부 오금. 그러면 끝났어요. 토요일날 쉬시고요. 주일날은 교회 가세요. 예, 이틀은 쉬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예, 요게 아주 노멀한 거예요. 저처럼 O형 단무지인 성격 있죠? 단순 무식 XX 같은 성격은 요렇게만 바르시면 돼요. 요렇게 계속 로테이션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나는 조금 더 효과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중에 좋은 사례들이 있어요. 그런 게 어떤 사례가 있냐면요. 발목이 집중적으로, 난 발목이 많이 아파, 발목 관절이 아프거나 다치셨잖아요. 그러면은 발목에 보면은요, 복숭아뼈 옆에 아킬레스건이 있어요. 거기도 정맥이 막 굵은 게 들어 지나가죠. 거기도 마사지 해주시면요, 통증 완화에 아주 좋습니다. 그냥 오십견이 심해요. 어깨에 부위에 바르잖아요. 오십견 부위에 바르면 굉장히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고요. 무릎이 아프신 분들, 관절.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예요? 통증이 있는 부위에 바르면 좋다는 얘기죠. 저 아는 분은요, 담이 왔어요. 담 오면 며칠 고생하잖아요. 근데 담 온 등 부위에다가 소마덤젤을 발라줬더니 그냥 다 풀려버렸다는 거예요. 이런 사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명이 있으신 분들한테 아주 좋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로테이션해서 발라도요, 좋아지는데 특히 귀 밑에다 발라주니까 훨씬 더 이명에 좋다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귀로 바로 간다는 거죠, 소마덤젤이. 그런데 어떤 분은요, 여기다 바르면은요 조금 머리가 띵해요 이러면서 나 속이 미식미식해요 이런 분도 있어요. 아주 그런 분들은 민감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요 부위는 안 바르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얼굴에 바르는 분도 있고요. 기존에 항체 호르몬 크림 이런 거 바르던 분들은 얼굴에도 발랐고요. 가슴 위쪽에도 바르고 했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바르면 안 될까요? 하는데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지만 혈관 주변에 바르는 게 가장 흡수율이 좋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올여름에 체험한 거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올여름에 정말 기가 막힌 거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요, 소마덤 젤도 소개하지만 미국 생활도 하나씩 에피소드 재밌는 것 준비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캘리포니아가 너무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처음에 왔을 때 캘리포니아에는요, 파리, 모기, 초파리 있죠. 날파리 이런 거 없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여름 되면은요, 음식물 얼마나 관리 잘해야 돼요. 그런데 이 캘리포니아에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았는데 작년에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기후가 전 세계 기후가 바뀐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여기도 기후가 바뀌어가지고요, 좀 이상해요. 그런데 파리 모기가 많아진 거예요. 식당에서 파리를 쫓으면서 밥을 먹어보기가 처음이에요. 근데 모기가 생겨서 모기에 물렸는데요. 엄청 가렵죠. 몇 년 동안 미국 살면서 모기에 물린 적이 없는데 물렸으니 유난히 더 가렵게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분이 모기약을 주길래 발랐거든요. 조금 지나면 또 가렵고 조금 지나면 또 가려운 거예요. 그때 제가 성장 호르몬 생각이 나서 발랐거든요. 그때부터 끝이에요. 그 한 번으로 가려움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몇 분에게 이 얘기를 해드렸어요. 캘리포니아의 세상에 모기 물린 노하우를 주고 받고 하기를 하고는 아무도 상상 못했을 거예요. 근데 모기 물린 분들 이거 바르고요. 어머머, 가려움이 그 즉시로 끝이고요. 부은 것도 바로 가라앉습니다. 이런 건 아주 작은 팁이고요. 더 좋아지는 예가 많으니까 다음번에 또 많이 알고 싶으시겠지만 천천히 하나씩 step by step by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요. 바르다 보면은요. 호전 반응, 명현 현상이라고 하죠. 미국 사람들은 good pain이라고 해요. 통증인데 좋은 통증이야. 뭐예요? 좋아지는 현상이잖아요. 그런 현상이 소마덤 젤도 바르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황은 제가 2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우선 지금 다급하게 나요 약간 두통도 있고요. 몸살 기운도 있고요. 뾰루지도 나고요. 너무 가려워요. 이런 증세들 나타나면은요. 일단 스탑하세요. 스탑하시고요. 한 일주일 정도 스탑하시면요. 그 증상이 다 완화돼요. 완화되면 확실히 소마덤젤 때문에 그런 거죠. 다시 바르실 때는 아침에 한 펌프만 바르시는 거예요. 아침에 한 펌프 2주씩 바르시고요. 그 다음에 두 펌프, 아침에 두 펌프 2주 바르고요. 그 후로 정상적으로 바르시면 아무 문제 없이 누구나 다 소마덤 젤이 주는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 첫 방송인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 2탄이 자동으로 여러분들에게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구독 눌러주시면요. 더 좋은 정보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